이번 정류장은 수원 버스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남수원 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uwon Bus Terminal.
이번 정류장은 남수원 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세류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지급된 선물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세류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세류 사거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세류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새터마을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새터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세류중학교 아세아 시멘트입니다.
경기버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운수종사자 근로시간을 단축하여 안전한 버스 이용 환경을 제공하기 위하여 2019년 9월 28일 첫차부터 요금을 인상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아울러 아침 6시 30분 이전 탑승 시 조조 할인이 적용되며 만 6세 미만 아동 무료 탑승 시에도 좌석 이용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세류중학교 아세아 시멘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수원 센트럴타운 3단지입니다.
22년 전통의 수원 팔달문 문안과 대학교수 출신 의료진, 대학병원 같은 최신 시설, 라식 라섹 수술부터 백내장 망막 수술까지 수원 팔달문 문안과에서.
이번 정류장은
수원 센트럴타운 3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수원역 역전시장입니다. 어깨 통증 오케이, 관절 통증 오케이, 디스크 협착증 50견도 오케이, 지긋지긋한 척추 관절 통증, 매산시장 맞은편 오케이 정형외과, 수원역 오케이 정형외과.
이번 정류장은
수원역 역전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수원역 AK프라자입니다.
This stop is Suwon Station Market.
직업교육 20년 명문 연세직업학교가 장안문 본교와 수원역 지점에서 재직자 및 국비무료 취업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수원역 13번 출구 앞 마이메카 2층 256-0011.
환승이 처리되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수원역 AK플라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고등동 구터미널입니다.
This stop is Suwon Station, AK Plaza.
눈이 아플 땐 수원 이안과, 눈이 침침할 때도 수원 이안과, 안경을 벗고 싶을 때도 역시 수원 이안과. 수원 이안과가 여러분의 눈을 책임지겠습니다.
카드를 한 장만 줘주세요.